여러분, 1분이면 역사적인 순간이 펼쳐집니다. 아직 카메라를 끄지 말아주세요. 카메라 기선 높이 들고 10초기에 등장할 젊은 얼룩이 두 명의 기자 견자면을 마구마구 찍어주세요. 이 역사 연자을 담아주세요. 드디어 기자 견자 주인공인 김주혁과 김정배가 등장했습니다. 가지고 오신 카메라로 이 역사적인 기자 견자을 담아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널리 널리. 자리에서 권력이 얼른에게 보내는 공복을 안 들리는 지식 이른바 보도 지침의구시적 자료를 월간 적벽의 특집으로 공개한다. 이 책을 읽는 국민들은 놀랄 것이고 당황할 것이고 분노할 것이다. 마찬가지로 이 책을 읽는 권력자들도 놀랄 것이고 당황할 것이고 분노할 것이다. 진실을 읽은 국민들은 진실을 감춘 권력에 대해 분노할 것이고 진실을 읽은 권력자들은 진실을 밝힌 장군인들에게 분노할 것이다. 그리고, 우리를 찾아내기 위해 모든 노력을 할 것이다. 우리가 공개한 보도 지침으로 폐하기 위해 또 다른 보도 지침이 내려오고 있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. 우리가 공개한 보도 지침은 이 보도 지침 때문에 보도가 되지 고있 않습니다. 거꾸로 우리의 에 온갖 조작된 사실들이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. 나는 국가의 안보를 위협하는 사람이 아닙니다. 나는 사회주의자가 아닙니다. 난 국을 추종하는 세력이 아닙니다. 난 대한민국 국민입니다. 대한민국을 사랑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을 사랑한다는 핑계로 자신들의 이익을 지키려고 하는 모든 세력들 폭로하고자 합니다. 내가 반 국가적인 인물이 아닙니다, 당신들. 나를 반 국가적인 인물로 몰아세우는 당신들이 반 국가적입니다. 답하라. 당신들은 권력을 어떻게 차지했는가? 답하라. 당신들은 차지한 권력을 누굴 위해 사용했는가? 답하라. 모든 진실들을 감추기 위해 아침마다 신문사로 패스를 보내는 자들는 누구인가? 이 모든 진실에 대한 답을 듣기 위해 우리는 이 책을 세상에 공개한다! 그만! 사진 찍는 시간 끝났습니다. 사진기, 전화기, 녹음기, 모두 다고 가방에 넣으십시오. 국가 안보에 큰 위험이 되니까요.